안녕, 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주입니다.
크레이지 더블유씨의 첫 영상의 주인공이었던 연주가 와, 이 두 번밖에 안 했다며.
아니 근데 요새 바빠서 머리 관리를 통 못했어요. 일단 애쉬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보라색과 파란색 계열이 제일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을 조금 합니다. 예, 초록색은 조금 좋긴 했는데 뭔가 녹색이랑 초, 파란빛이 나는 블루였던 것 같아.
아니, 너 원래 블루한 거잖아 이거. 그럼 이거 또 염색으로 할 거야?
아니요?
원색 작업으로 할 거야 그러면? 이거 염색해놓은 것 때문에 브라운인 거는 그냥 무시하고 해도 상관이 없어?
위에 브라운이야?
어, 블랙에서 브라운에서 카키색이잖아 지금.
그냥 뭐 어떻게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일단 컬러는 원색 보라랑 푸른 계열이랑 두 가지를 쓰고 싶다고?
예.
딥해도 상관이 없고?
핑크는 이제 안 하려고.
어, 일단 기본적인 영양제는 너그러운 저의 마음으로 듬뿍듬뿍 들어가 드리겠습니다.
영양제를 원래 했었어요?
어, 예.
아유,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몰랐죠.
이봐, 내가 그래서 이런 걸 원래 얘기 안 하는데 얘기 안 하고 하면 한 줄 몰라 다들.
아니, 그럼 모르지. 나는 모르는데.
근데 내가 볼 때는 너무나도 맑고 투명한 약간 그런 퓨어한 느낌을 바라는 건 좀 욕심일 것 같고, 어, 이 숙색을, 숙색과 낙엽 색깔을 바꿔버린다라는 개념을 좀 더 갖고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응. 아무 생각이 없어. 응.
야, 근데 머리 좀 녹을 수 있다잉? 그거는 좀 가정해줘야 돼.
아니, 머리 녹아도 전 신경도 안 써요. 배고픈 것 같아요. 아니, 맛집 모르세요, 맛집?
낙지?
맛집이요, 맛집!
맛집이요.
맛집! <laughs>
아, 연남동 어릴 때부터 사신 분이 맛집 모르세요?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아, 여기 길 오는데 보니까 다 망했던데?
어, 홍? 음, 홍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있는 게 없어.
홍대도.
제일 오래 있는 거 여기 아니야? 내 생각에 여기 제일 오래 있는 것 같아, 이 골목에서.
지금 어, 요 근처 골목, 아, 원당 감자탕.
응. 아, 감자탕 맞아. 감자탕집 빼고. 요새 관심사는 뭔가요?
야,
제가 오랜만에 뵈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 질문인데.
요즘 진짜 뭔가 회의감에 휩싸여.
아, 자꾸 그런 얘기 하니까 영상에 쓸 게 없다고.
아니, 이건, 이건 쓸 거야.
<laughs> 왜요? 앞자리가 삼으로 바뀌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요?
원래 인생에 내가 순탄한 적이 없었긴 한데 순탄치 않아 모든 게.
순탄치 않다고요?
어.
그치, 사람 인생에는 순탄치 않은 법이긴 한데 요새 구체적으로 힘든 일이 또 뭐가 있나요? 로또를 사, 로또.
하, 내 로또 되면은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아냐?
뭔데?
약간 연희 쪽에 단독주택을 사.
음.
나는 차를 매일 맡기니까 차고가 있어야 돼.
음. 음.
실내 차고.
음.
실내 차고가 있는데 차는 혹시 모르니까 두 대에서 세 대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차고 사이즈.
음.
근데 이제 거기서 딱 들어가면 나는 이제 마당은 필요가 없어.
음.
마당은 한 일 평 정도만 있어야 돼.
마당에 있는 의미가 없는 거네.
어, 어, 그냥 그냥 그 돌멩이가 있네, 아니면 잡초가 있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한 한 평 정도만 돼도 상관없어.
현관이 현관. 음, 음,
그러고서 이제 건물이 쫙 있는데 일 층에는 이제 광내 가게 주고, 이 층은 우리 가게 쓰고, 삼 층은 결혼해서 살 집 딱 해가지고, 근데 이제 삼 층에서 내부 복층으로 올라가는 다락방이 또 있고, 그 다락방에서 나갈 수 있는 옥상이 있어야 돼.
음, 음, 음.
난 집에서 캠핑을 또 해야 되기 때문이지.
로또 돼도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평생에 오면 그런 데 쓰고 싶진 않아.
뭐에 쓰고 싶어요?
나의 주변 사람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정말 가식적이다. 아, 근데 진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뭔가 꿈이 작아진다기보다는 현실적이 돼서 그냥 정말 보통의 삶을 살고 싶어 하잖아, 다들.
현실적으로 바뀌어. 음, 맞아.
근데 그게 진짜 큰 거잖아.
굴곡이 없고 싶은데 인생에 굴곡이 너무 많아.
어, 맞아. 자갈밭, 자갈밭.
이쪽으로 오세요.
아, 머리 너무 무거워요. 나는 점점 얼굴이 동그래지는 것 같아.
이 정도 칼라에서 일단 청보라라든지 푸른보라라든지 칼라를 쓰는 게 약간 빠진 칼라가 예쁘지 않을 만한 리스크는 충분히 있다?
응.
근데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지금 할 수 있는 상태에서 그냥 할 수 있는 걸 하고, 빠진 칼라가 예뻐지고 싶다든지 약간 그런 거는 좀 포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빠진 칼라를 보고 문제가 되는데 또 탈색을 해서 점점 구축을 해나가야겠지.
아, 그래. 뭐 또 모르지. 내년에는 단발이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로 개털이네.
그래도 안 녹였어.
녹진 않았다. 죽기 전에 모히칸 한번 해봐야 되는데.
나랑 같이 변발하자.
변발은 싫어.
왜?
두상이 예뻐야 되잖아.
아니야, 야, 변발이 엄청 다양해. 사람들이 볼 때는 다 그 홍기용 머리가 변발이라고만 생각하는데 너무나도 달라.
오빠 먼저 해봐요. 샴푸하고 린스를 하잖아. 트리트먼트를 또 해야 돼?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를 하고 린스를 하지. 세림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네. 어...
그렇게 치면 린스는 뭐고 트리트먼트는 뭐야? 둘 다 그냥 미끄덩거리잖아.
린스랑 컨디셔너는 정전기 방지용의 머리 겉껍다구에 하나의 층을 코팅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트리트먼트나 헤어팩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 속에 영양을 넣어줄 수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응, 응.
블루틱한 컬러에 청보라인데 약간 딥하게 들어갈 거고요. 이제 보라색은 약간 푸른색이 더 많이 들어간 색이 들어갈 겁니다.
모나미 볼펜색. 샴푸는 뭘 쓰는 게 좋을까요?
산손 샴푸.
요새는 그냥 진짜 집에 있는 거 막 쓰거든요?
음.
한방 샴푸를 쓰는데요.
아, 그러니까 머릿결 이 지경이 나는 거야.
아, 그렇구나.
한방 샴푸 같은 경우에는 두피 샴푸이기 때문에 두피 샴푸 같은 경우에는 모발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발 샴푸 같은 경우에는 산성을 띠고 있고, 두피 샴푸 같은 경우에는 거진 알카리성을 띠고 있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알카리성을 띠고 있는 샴푸를 쓰면 모발이 알카리화가 되니까 산성화를 시키려고 산성 샴푸를 쓰면서 머릿결 관리랑 칼라 관리를 하잖아.
음.
근데 두피 샴푸를 써서 알칼리 샴푸를 계속 써주면 알칼리화된 모발이 점점 더 알칼리가 되니까 더 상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점점 이렇게 그렇구나.
더 푸석하고 빳빳하고 허석거리고 끊어지고.
음. 아유, 어쩐지 머리를 감을 때마다 그렇더라고.
그래서 근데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돼. 두피 관리를 해서 새로 자라나는 머릿결이 좋게끔 만들 것인지, 모발 관리를 해서 나와 있는 머릿결을 좋게 만들 것인지.
음. 애초에 자라질 않는데 두피 관리를 뭘 해. 배가 고픈 것 같아. 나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어. 이래서 살이 찌나 봐.
머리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눈 깜짝깜빡 하니까 벌써 육 개월 지났어.
어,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막 지나갔어.
이리로 오세요. 아무것, 아무것도 안 보이지.
동그랗다. 근데 확실히 여기 조명이 있으니까 사람이 더 동그래 보이네. 나는 구렛나루가 길더라고. 주얼리 사진 찍을 때 머리를 막 이렇게 넘기고서 귀 뒤로 넘기고 찍잖아.
음. 음.
그럼 다들 깔끔하게 나오는데 나는 구렛나루가 너무 긴 거야. 그리고 자르면 되게 이상하잖아요, 구렛나루는.
왜 그런 거 있잖아. 아빠들 꼭 이렇게 면도하다가 이렇게 띵.
그니까.
기장은 알아서 합니다.
에, 좋으실 대로 해주세요.
일단 지금 블랙이랑 연결되는 부분에 너무 주황기나 갈기가 많이 돌았던 부분들은 보라 계열 들어간 애들에선 갈색이 좀 더 보일 수 있고, 약간 딥청블루 들어간 애들에서는 약간 녹기가 좀 돌 수 있어. 여기 이 라인에. 드라이는 간단하게만 당길게.
에.
내가 우려했던 것보다 색깔 되게 잘 먹었어.
어, 색깔 되게 잘 나왔는데? 플러스 펜 뒷부분을 물에 빠뜨리면 나오는 색깔이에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예쁘죠? 오늘도 역시 믿고 오는 최 사장.
아, 웬일로 오늘은 최 사장 안 와서 했다.
오, 좋아. 완벽해. 역시 이 집은 보라색 맛집.
보라색만 맛집인가봐요. 핑크 그렇게 많이 해놓으시고서
아, 핑크. 아, 핑크는 너무 잘 돼서 빠지질 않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는 다시 할 생각은 없고요.
관리 잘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성!
너무 거지같이 펄럭거리진 않겠지?
아닌데? 머리가 앞으로 <laughs> 넘어와야 된다고! 알겠어, 내가 열심히 해볼게.